아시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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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골이 전민성 팀장입니다. 오늘은 두 대 연달아 출고기 랭글러와 랭글러 미니어처 출고하는 날입니다. 오늘의 출고할 차는 무엇이냐? 루비콘 hardtop. 유튜브 영상에 그라나이트 컬러가 없을 거예요. 예전에 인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요즘에는 막 스페셜 컬러라고 뭐 앤빌, 사지그린, 사십일 에디션 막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묻힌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컬러입니다. 근데 색상 자체가 이제 낮에 보면 이렇게 좀 진한 회색인데 밤에 보면은 블랙으로 보여요. 이렇게 투톤감을 좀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좀 많이 선택을 하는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 랭글러가 페이스리프트 되고 나서는 이 그라나이트 컬러가 정말 열 대 중에 한 일곱 대, 여덟 대가 팔릴 정도로 인기가 제일 많았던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 블랙이고 이렇게 보면은 그라나이트야, 쥐색. 이 고객님께서는 랭글러가 두 대째입니다. 풀 체인지가 되고 난 제이엘 모델을 구매를 하셨다가 십구 년도, 이십 년도에 구매를 하셨다가 딱 오 년차, 그 당시에는 보증이 오 년이었어요. 오 년이 만료된 기간에 이제 신형으로 새로 이제 구매를 하셨습니다. 기존에 타셨던 차량은 이제 사하라 모델이었는데 이번에는 루비콘을 한번 느끼고 싶다 하셔서 랭글러는 진짜 재구매가 많아. 이번에는 블랙에서 쥐색으로 오셨다는 거. 거기다가 뭐 항상 해드리는 썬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유리막 코팅, 피피에프, dead pedal, entry guard, 머플러, 팁 reclining, 트렁크 테이블까지 전부 다 풀 세팅으로 해서 출고를 해드린다는 사실. hardtop 뜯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고객님 출고차다 보니까 조금 눈치가 보여서 이건 뜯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안쪽에 투피스를 뜯어내고 이 뒤에 기역자 형태로 통으로 한번 뜯어낼 수 있다는 사실. 전체 오픈하는 거라 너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랭지연 영상에 일 년 전 영상에 다 있습니다. 뭐 이렇게 작업은 다 해드렸고, 요거는 이십오 년식이라는 거. 그리고 이번에 영상이 올라갔죠. 며칠 전에 이십사 년식 재고에 대한 영상을 올라갔는데 진짜 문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식과 이십사 년식의 차이점이나 이십오 년식 가격과 이십사 년식 가격, 그리고 재고들 제가 이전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여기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시고 혹시라도 좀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하고 싶다, 빠르게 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 오늘 두 번째 출고차도 한번 찍으러 가시죠. 오늘의 두 번째 출고차는 요 째꼬미입니다. 랭글러를 이제 모티브해서 만든 소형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지프 차량들은 다 미국에서 생산이 되는데 레니게이드는 일반 지프에서 생산되는 차량들이랑 살짝 다르게 생겼어요. 이 레니게이드는 유럽에서 생산되는 유일한 차량이고, 유일하게 랭글러랑 똑같이 동그란 원형 형태의 라이트가 들어가는 유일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레니게이드는 사실 고객님들께서 구매하시는 이유 중에 구십 퍼센트가 외관이다. 사실 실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변화하긴 해야 돼요. 고객님들 유형이 딱 두 가지죠. 요즘에 국산차처럼 디스플레이가 좀 많이 활성화돼 있는, 모든 게 다 터치로 이루어져 있는 기계적으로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좀 이렇게 화려함에 국산 차량을 많이 구매를 하시지만, 아직까지 이렇게 직관적인 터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편하죠. 주행하면서 물리 버튼으로 또 이제 편하게 누를 수 있고 하다 보니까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레니게이드를 많이들 찾으세요. 그렇다고 해서 실내가 막 너무 구닥다리고 그러지도 않습니다. 이쁘게 돼 있고 편의 기능, 뭐 안전사항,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도 다 있고, 뭐 핸들 열선, 시트 열선도 다 있고, 요즘 외제차에 다 필요한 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도 가능하고, 이 레니게이드의 가장 장점이 사각지대가 거의 없어요. 앞유리부터 창문, 거기다 사이드 미러까지도 엄청 크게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제 기본으로 통유리로 다 들어가 있다는 거. 그래서 시야각이 엄청 넓습니다. 여성분들, 좀 안전운전을 지향하시는 분들 많이들 선택을 한다 보시면 되고, 차 문만 봐도 지프 차량답게 문 두께가 엄청 두꺼워요. 사고가 나도 엄청 엄청 안전하다. 실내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실내는 생겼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소형 에스유브이 치고는 꽤 넓게 빠져 있어서 이렇게 아직 선물을 채워놓지 못했습니다. 아직 출고 준비가 다 안 돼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가장 중요한 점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사 년식이 아직 남아있다는 거, 이십오 년식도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할인을 많이 해드리고 서비스도 풀서비스를 해드리고, 특히 지금 레니게이드가 할인이 어마무, 어마무시합니다. 소량 남은 재고 원하시는 고객님께서 얼른 연락 주시면 바로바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고를 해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
And dragged each other down. We kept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